다 나가본다. 소심이 혼자 있나? 없네, 아무도. 소심이, 소심이 일로와. 조, 아, 조용히 조용히 얘기하지 말고 조용히 조용히 내려와. 조용히 빨리. 아, 앵앵거리지 말고 이놈아. 빨리 빨리 빨리. 그래. 응. 니 말하면서 내려오니까 어제도 점남이하고 까치 나타났다 이가. 조용히 나와야지. 이봐라, 너 누구 오는 소리 들린다. 음, 니 배에서 꼬르륵 하는 소리였어. 내 배인가? <laughs> 아이고 잘한다 우리 소심이. 아이고, 눈썹이도 잘하는데, 아이고 이제 소심이도 잘하네. 그 바닥에 떨어지는 거 먼저 먹나? 아이고 잘한다 우리 소심이. 아이고 소심이. 아이고 애들. 아이고 오늘 날이 좋으니까 애들 밖에 다 나가붙다. 좋다, 이거 좋다 우리 소심이. 아이고 좋다. 아, 소심이 아무도 없으니까 한 템포 쉬었다 먹자. 음, 음, 음. 이제 못 가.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소심이. 아이고 잘한다. 음, 자, 음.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소심이. 아이고 오늘 처음으로 어 이거 한 개 다 먹었다 니 혼자. 아이고, 방해꾼이었으니까 이리 좋네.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앓고 있나. 자, 아이고, 이제 내 손 또, 어, 내 손에 묻은 거 안 먹어? 예, 진짜 이제 한 방울 나왔다, 한 방울. 어, 내 손이 너무 가깝나 이제. 참. 어, 야, 내 손은 안 빠네. 어, 그러면 니 한 방울 못 먹는데 이거.
아이고, 한 방울 다 묻다. 아이고, 우리 소심이. 아이고, 소심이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어, 오늘, 어, 오늘 애들 웬일로? 어, 방에 있는 애들 아무도 없나 보네. 아이고, 소심이 니도 나가서 놀아 이제. 응? 아이, 점남이. 아이, 점남이. 점남이. 비키라, 점남이. 어, 예. 어, 소심이. 예. 어, 조금이. 에옹. 에옹. 일로 와. 자. 어, 자, 어르렁거리지 말고 물어 빨리. 팔 아프다. 자. 팔 아프다. 빨리 물어 이놈아. 어, 조금이니 좀 기다려. 어, 점남이도 오지마. 기다려. 어. 아이고, 잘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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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남아, 너희는 밖에 놀러 갔나 보네. 아이고, 잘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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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눈썹이 떨어진다. 아이고, 잘한다. 어, 조금이 기다려, 조금이니는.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laughs> 정답 없다, 이제. 한 방울밖에 없다, 한 방울. 어, 어, 조금이, 조금이, 어, 어, 한 방울밖에 없는다, 한 방울.
아이고, 다 먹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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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